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마이크 드림과 함께.
오늘은 TMI팀의 손지호, 박송이, 황효정 학생이 안전한 물놀이 수칙에 대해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아, 시원해.
그러게, 진짜 좋다. 여름엔 역시 물놀이지.
얘들아, 벌써 들어와 있었네?
야, 여기 계곡물 되게 투명해.
빨리 들어갈게. 조금만 기다려.
그런데 송이야, 너 준비 운동은 하고 들어왔어?
에이, 나 정도면 안 해도 돼.
어? 그래도 되나?
아, 몰라 몰라. 나 들어간다. 내 수영 실력을 보여주지.
아, 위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TMI의 지호,
송이,
효정입니다. 여러분, 방금 상황 잘 들으셨나요? 송이가 다른 친구들의 충고를 했는데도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무턱대고 물에 들어가 큰 사고를 일어날 뻔했죠?
네, 정말 무서운 상황이었어요.
진짜 아찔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이 실제로도 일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름에는 가족들끼리 휴가 삼아 물놀이를 많이 가는데요. 그만큼 물놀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최근 5년간 물놀이 사고로 총 158명이 목숨을 잃고 다쳤어요. 정말 많은 숫자죠?
이런 사고의 사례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는 한 어린이집에서 단체로 물놀이를 갔을 때 안전조치를 했지만 원아가 계곡 급류에 휩쓸려가 익사하는 사고가 있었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물놀이를 하던 남자아이가 물속에 머리를 담갔다가 입에 거품을 물고 의식을 잃은 사고도 있었어요.
이런 사고들에 대비하기 위해 지켜야 할 것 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 가장 중요하죠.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꼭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해야 해요. 준비 운동을 하지 않으면 다리에 쥐가 나거나 몸에 경련이 찾아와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물놀이를 하러 가면 종종 간식 같은 가벼운 식사를 함께 하는데요. 식사 후에 바로 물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식사를 끝내고 바로 물에 들어가면 차가운 물의 온도로 인해 배탈이 날 수도 있고 소화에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역할극에도 나왔듯이 자신이 아무리 수영을 잘하더라도 그 실력만 믿고 무모한 행동을 해서는 안 돼요. 높은 곳에서 다이빙을 한다거나 물속에서 숨 오래 참기 대결을 하는 것은 절대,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승부욕이나 자신감에 너무 집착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그럴수록 우리는 물놀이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아보았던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까요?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즐거운 퀴즈 타임이 찾아왔습니다.
내용 정리 퀴즈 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설명하는 내용을 듣고 O 또는 X로 답하시면 되는데요. 답은 문제가 끝나고 5초 후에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문제 나갑니다. 나는 수영을 정말 잘하니까 바위에서 멋지게 다이빙을 해도 괜찮다? O일까요? X일까요?
야, 이건 100%다. 진짜 100%. 여러분, 여러분도 너튜브에서 사람들이 막 멋지게 다이빙하는 거 많이 보셨죠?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니까 이건 O예요, O.
맞아요. 저도 O인 것 같아요. 저도 막 다이빙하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
두 분의 의견이 같군요. 과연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X입니다.
엥?
아무리 수영을 잘하더라도 높은 곳에서 다이빙을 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자신의 수영 실력만 믿고 무모한 행동을 하면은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그렇군요. 자, 이상으로 퀴즈 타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잘 맞추셨나요?
아, 저는 문제를 내면서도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중간에 살짝 헷갈렸어요.
정말 재미있는 물놀이. 하지만 재미있는 만큼 위험한 사고를 일으킬 수 있으니 모두 함께 조심해서 즐거운 여름을 보내요. 지금까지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TMI의 지호,
지금까지 어린이 라디오 기자단 TMI의 효정이었습니다.
송이.
안녕.
안녕!
네, 바로 방금 들으신 이 목소리의 주인공인 우리 학생들이 오늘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예, 한 명씩 직접 인사를 해볼 텐데요. 우리 학생 한 명 한 명 먼저 소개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TMI 팀의 리더이자 백합초등학교 6학년 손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합초등학교 6학년 2반 박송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합초에 다니고 있는 6학년 4반 황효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 혼자 박수 치고 있네요. <laughs> 아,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똑소리 나고, 아유, 기분도 좋아지는데, 그리고 지난 시간부터 이 라디오 기자단 친구들을 한 팀씩 직접 만나서 이렇게 인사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TMI 팀과 함께 하는데요. TMI, 제가 알고 있는 그 뜻이 맞는지 맞아요?
아, 네. 저희의 TMI라는 이름은 Too Much Information의 TMI에서 따서 지었습니다.
<laughs>
라디오 방송을 듣는 청취자분들께 유익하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짓게 되었어요.
그랬군요. 자, 오늘 주제는 근데 이 물놀이 안전 수칙이었습니다. 그동안 뭐 학교에서도 많이 배웠겠지만 이 대본을 작성하기 전과 또 대본을 작성하고 난 후 물놀이를 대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가짐이 왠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어때요?
평소에는 물놀이 안전수칙에 대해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대본을 쓰고 나니까 물놀이 안전사고가 생각보다 많이 일어난다는 점도 알게 되었고 그만큼 지금보다 조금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물놀이를 할 때 다이빙도 하고 가끔씩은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대본을 작성하면서 평소에 알긴 알았지만 제대로는 지키지 않았던 것들의 중요성을 깨닫고 잘 지키기로 제 자신과 약속했습니다.
오, 그랬군요. 우리 황효정 학생은 어땠어요?
저는 원래 그런 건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알려주어서 잘 알고 있었지만 저희가 직접 찾아서 대본을 쓰니까 더 내용이 쏙쏙 잘 들어오는 것 같아서 앞으로 물놀이를 할 땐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겠어요.
그렇죠. 자, 이번 주제를 준비하면서 근데 우리 친구들이 어려웠던 점들이나 또 새로 알게 된 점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번 대본을 준비하면서 물놀이 안전사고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새삼 깨닫게 됐어요.
네, 실제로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걸론 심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대본을 썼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이번 주제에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랬군요. 너무 식상하진 않을까 또 그런 걱정이 됐군요. 우리 손지호 학생도 이번 주제를 또 준비하면서 새로 알게 된 점이 있다면서요?
네, 저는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수칙 한 가지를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대본을 쓰면서 물속에서 숨 오래 참기 대결이나 다이빙을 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배웠는데요. 사실 다이빙하는 행동이 위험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숨 오래 참기도 정말 위험하겠더라고요. 제가 승부욕이 강한 편이라 물놀이를 가면 물속에서 대결을 많이 하는데 그것도 이제 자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군요. 우리 지호 학생이 승부욕이 있었군요. <laughs> 자, 이런 것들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 자, 오늘 근데 처음으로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왔잖아요.
네.
방송에 나왔는데 좀 떨었나 어땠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방송을 탔는데 우리 한마디씩은 하고 가야죠.
네.
네.
저희 TMI가 쉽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TMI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전에도 라디오를 하다가 팀원들과 의견이 잘 맞지 않아서 중도 해체를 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끝까지 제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그래요?
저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좀 했는데 친구들이 옆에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아이디어를 내면서 생각을 나누니 너무 재밌었어요.
그랬군요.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우리 스튜디오를 가득 채워줬는데 언니도 너무 고마워요. 예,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아셨죠? 자, 오늘 마이크 드림 어린이 기자단 TMI 팀과 함께했습니다. 손지호, 박송이, 황효정 학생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